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는 데우로 말씀을 전파하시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새하늘의 통치자로 오시는 데우는 데오스 하나님이 이 세상에 신으로 보내신 천상의 인간이십니다. 신으로 또는 천상의 인간으로 오신 데우는 하늘에서 계시로 보고 들은 진리를 지금 이 세상에서 말씀으로 전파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신의 입을 통해 이 세상에 전파되는 새 하늘의 진리는 그분에게 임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막힘이 없고 제한된 분량이 없이 기름으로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3장 34절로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는 또는 파견하신 자는 신으로 그 말씀을 전파하나니 왜냐하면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제한된 분량이 없이 또는 척도가 없이 주심이니라 라는 뜻입니다. 또한 신으로 오신 그 데우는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그 신에게는 창조력을 지니신 아버지의 이름을 주셨고 낳은 능력을 지니신 어머니의 이름을 주셨으며 새 하늘의 통치권을 지니신 아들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데우를 하늘의 아버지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간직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아들에게 불순종하는 자는 그에게 생명이 나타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신의 강한 불만의 상태가 그를 향하여 남아있음으로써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35절로 36절의 말씀으로 증거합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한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아버지께서 그 아들을 사랑하사 실로 만민들을 그의 그 손에 주셨으니 그 아들에 대하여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간직하였고 또는 붙잡았고 그 아들에게 지금 불순종하는 자는 생명이 나타나지 아니하고 또는 드러나지 아니하고 반대로 그 신의 강한 불만의 상태가 그를 향하여 머물러 있느니라 또는 남아 있느니라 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모두가 다 성소의 구렁에서 일어나는 영적인 일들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눈이 뜨이지 아니하면 어느 누구도 영적인 일들을 볼 수가 없고 들을 수도 없으며 느낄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일들은 육신으로 낳은 자들에게는 오히려 미련하게 보일 뿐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4절로 증거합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미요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변함이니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지금 육에 속한 사람은 그 신을 그들의 성령으로 그들이 영접하지 아니하나니 심지어 그분은 어리석음이 될 것이요 또 깨닫게 할 수도 없나니 그분은 영적으로만 분별하기 때문이니라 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과 같이 신으로 오신 데우는 땅의 인간이 아니라 천상의 인간이 되어 오셨으므로 비록 겉모양은 육신의 모습으로 보이나 그분은 성령이 임하신 분이기에 영안이 열린 자만 볼 수가 있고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영적인 노아의 홍수 사건의 시작이고 출애굽의 시작이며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 시대이고 바벨론의 70년 종살이에서 나와 새 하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입니다. 유다 지파가 바벨론의 유배지를 떠나 유다 총독 스룹바벨을 통해 성전을 건축한 사건들은 오늘날 일어나는 영적인 사건을 상징과 표상으로 미리 보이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렇게 엄청난 새하늘의 비밀을 숨겨놓으시기 위해 위대한 역사를 통해 상징과 표상으로 기록을 남겨놓으셨습니다. 이는 에스라와 학개와 느헤미야를 통해 보이셨고 스가랴를 통해 그분이 누구인지 구체적으로 예언하셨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은 오늘의 말씀이 이해가 되셨습니까? 궁금하시다면 장자들의 총회로 오시어 새 하늘의 비밀을 깨닫는 청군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누구든지 새 하늘의 진리로 양육하는 통치를 통해 새 사람으로 거듭나야 구원이 됩니다. 장자들의 총회에는 회개의 기능이 없는 자나 하늘의 진리를 깨달아 말씀을 시로 전할 수 없는 자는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